뿅! 키트 앨범이에요. 짠! 아니, 이 상큼한 푸른빛의 키트 앨범은 누구의 것이죠? 박력이면 박력, 청량이면 청량, 못하는 컨셉 없는 완벽 그 자체. 크래비티의 New Wave입니다. 시간이 없어요. 열려라. 크레딧 카드, 포스트 카드, 설명서, 에어 키트, 촤, 포토카드 세트, 랜덤 포카까지. 이번 크래비티의 키트 앨범에는 멤버별로 두 장의 포토카드뿐만 아니라 단체 컷도 무려 여섯 장이나 포함되어 있는데요. 오직 키트 앨범에서만 볼 수 있는 사진들도 포함되어 있어 소장용으로 너무 좋답니다. 아이고 예뻐라. 오늘도 크래비티를 볼 수 있음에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자, 이제 랜덤 포카를 볼까요? 오늘 저의 아드레날린을 폭발시킬 그분은 완지, 귀여, 아니 멋있어, 아니 귀여워. 으아아. 사 세대 대표 보이그룹 크래비티. 그들만의 독창적인 세계관과 스타일링, 그리고 음악은 많은 케이팝 팬들에게 두근거림을 선사했습니다. 청춘들의 아픔과 성장 과정을 그려왔던 크래비티는 이제 새로운 세계를 향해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물결을 뜻하는 New Wave라는 앨범명처럼 기존의 메시지를 이어가고 있지만 그것을 표현하는 방식에 변화를 주고 있는 아홉 명의 멤버들, 그리고 함께 발매된 키트 앨범은 그들의 도전적이고 성장하는 모습을 형상화해 전반적으로 푸른 빛의 색감을 사용하거나 파도를 연상시키는 그래픽 디자인을 보여주었습니다. 무엇보다 vivid한 색감의 포토카드들은 올 초의 타이틀곡 아드레날린으로 보여주었던 청량과는 또 다른 느낌을 가지고 있어 더욱 특별했습니다. 마침내 하나가 된 멤버들이 만들어낼 새로운 물결을 기대해보며 지금까지 크래비티의 New Wave, 여기는 키트 앨범이었습니다. 빠잉!